When the mistletoe is above, can you hear Santa driving the sleigh? Or was it the Grinch and he got away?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살림하고 애 키우다 세월 다 보낸 여성 청취자입니다. 뭔 푸념이냐며 가정주부가 얼마나 힘든 일인데 그걸 사명감 갖고 잘할 생각을 해야지 찌릿하며 힐난하실 분들도 물론 계시겠죠. 하지만 결혼해서 애들 다 키우고 보니 제 아름답던 시절이 물같이 밀려가 버린 것 같아서 너무 아쉽고 허무해서 요새는 도통 흥이 안 나네요. 저도 처녀 시절이 있었고 제게 사랑이 없었던 것도 절대 아니거든요. 저는 결혼 전에 작은 디자인 회사에 잠깐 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회사라고 해봐야 조그만 사무실에 책상 두어 개가 놓인 것이 다였고 그저 벽에는 빨강, 주황으로 시작해서 자주, 연지색으로 끝나는 20세기 명도와 채도에 따라서 그라데이션된 색상환표가 쭉 걸려있는 뭐 그런 작은 구멍가게 같은 사무실이었죠. 그 회사에서 한반년 일하던 어느 날 신입으로 들어온 한 남자를 만나서 서로 좋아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때는 1990년대 중반이었고 저는 25살이었지요. 사회적으로 뭔가 새로운 기운이 파고들 때라서 젊은 층의 문화는 지금의 내놓아도 전혀 촌스럽지가 않은 때였고 저는 제법 멋부리기 좋아하는 아가씨였고요. 사무실에 새로 들어온 그와 데이트를 하는 날에는 그 시절 한창 유행하던 힙합 바지를 질질 끌면서 입고 통굽 구두를 신고 나갔습니다. 윗도리는 몸의 실루엣이 바짝 드러나는 쫄티를 입고 등에는 느슨하게 엉덩이를 향해 흘러내리는 디자인의 색을 메고 입술은 스모키한 컬러의 립스틱으로 원래 입술 라인보다 조금 크고 두툼하게 바르는 것이 그 시절 유행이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번화가를 거닐면서 그와 데이트를 즐겼고 손님이 드문 야간에 좌석버스 뒷좌석에서 입맞춤을 했습니다. 지금은 얼굴도 가물하지만 그의 머리에는 항상 무스가 떡칠이 되어 있었던 것도 선명히 기억나네요. 당시는 수입 향수가 한창 물밀듯 들어와서 젊은 사람들이 너도 나도 향수 수집에 열을 올리던 시절이었기에 그에게서 선물 받았던 맑고 상쾌하면서 우울함도 딱 한 방울 얹은 것 같던 그 향수의 느낌도 아직 선명히 기억합니다. 꼭 그 시절의 제 기분 같은 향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당시에 저는 엄마와 몹시 싸우고 집을 나와서 독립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하시던 일이 조금 흔들리던 시절이었고 결혼 후에 분가하지 않고 같이 살던 오빠는 올케 언니와의 불화로 힘겨워하던 무렵이었지요. 저는 별로 넉넉하지도 않은 가정 형편의 디자인을 전공하느라 고교 시절 내내 돈을 쓴 데다 대학 들어가서도 여러 가지 재료비 등등해서 돈이 많이 드는 것을 감당 못해서 극장에서 표 파는 알바도 했습니다. 그리고 막상 그 작은 디자인 사무실에 취직이 되고 보니 제가 실력이 부족해서 그랬던지 늘 사장에게 구박만 받고 일은 잘 진행되지가 않았습니다. 제게 실력이 없다는 것은 이미 훨씬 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그 나이가 되어 뭔가 새로운 길로 접어들기에는 너무 어정쩡한 상태였던 데다 뭘 어디서 새롭게 단추를 끼워야 할지도 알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저는 사귀는 내내 사장에게 구박받는 모습을 연애 중인 남자에게 들켜가면서 회사 생활을 해야 했던 불운한 여자였습니다. 반면에 그는 제법 디자인 실력도 있었던 데다가 자기 사무실을 꾸릴 생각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었기에 저와는 레벨이 조금 다른 면도 있었고 그런 구멍가게 같은 데에 오기에는 학교도 좋은 곳을 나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의 제자였다는 대학 졸업반 여자애 하나가 사무실에 놀러오면서 우리 사이도 조금씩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지요. 대학 시절에 입시 미술학원에서 강사 아르바이트를 했던 그는 그 여자애에게 오래 기억에 남았던 선생이었던지 아직도 여고생인 양 제잘되며 시간을 보내다 가고는 했습니다. 사장이 영업을 하러 나가고 나면 우리는 사무실에 앉아서 시안과 서류를 만드는 것이 주 임무였기에 그런 시간에 살그머니 사무실 문이 열리면서 그 여자가 들어왔고 그러면 저는 이상하게 화가 났지요. 그 애는 후년쯤엔 유학을 갈 예정이라면서 한창 포트폴리오를 열심히 만들고 있었는데 명색은 그림 평가를 받으러 왔단 거였지만 사실은 그를 보고 싶은 마음에 달려왔단 것이 눈에 선했습니다. 더구나 그가 우리 사이를 이야기하지 않았던 것인지 그 애는 아무것도 모른 채 그의 옆에 바짝 붙어 앉아서 이리저리 자신의 작품을 꺼내서 이야기하기 바빴습니다. 그러면 저는 커피를 타고 과자를 꺼내서 접시에 담으며 한편으로는 속이 부글거리는 것을 겨우 참아 넘기고는 했었지요. 어느 날은 셋이서 같이 포장마차에 간 적도 있었습니다. 그는 과묵한 편이라서 그때까지도 우리의 데이트 사실을 이야기하지 않았기에 그 애는 이미 무르익은 눈빛으로 그를 한없이 꼴이 뚝뚝 떨어지는 눈으로 바라보았고 저는 화가 나서 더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새로 사 입고 온 그 애의 스커트에 초고추장을 일부러 떨어뜨려서 얼룩을 만들고 말았지요. 울상지으며 물행주를 찾아서 치마를 벅벅 문질러대는 그 애를 보면서 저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고 그는 설마 하니 제가 일부러 그랬다고는 생각도 못한 채 그의 치마를 손수 닦아주기까지 했습니다. 어쩌다 보니 제가 둘을 더 붙여놓은 것 같아서 저는 그날 집에 가서 죽어라고 고함을 지르며 그와 밤새 싸우며 통화를 했던 기억도 나네요. 하지만 그와 저는 오래 사귀지는 못했습니다. 그가 그 애와 같이 유학을 갔으니까요. 급하게 준비한 건 아니었고 나름으로는 자신도 뭔가 계획을 갖고 유학도 얼마쯤 생각하고 있던 중이었는데 아무래도 적극적으로 주변에서 설치는 사람도 있다 보니 자연스레 조금 더 유연하게 일이 흘러간 모양이었습니다. 한참 세월이 흘러서 건너 건너서 들은 바에 의하면 그는 유학 다녀와서부터 지금껏 영화판에서 디자인 관련 일을 하고 있나 보더라고요. 당시에도 그는 예술영화에 심취한 영화 애호가였고 저랑 같이 영화 보러 갈 때면 늘 하품 나오는 예술영화를 선택하던 사람이었는데 결국은 그렇게 흘러갔구나 싶더군요. 그는 남들이 잘 찾지 않는 영화를 주로 찾아다니며 보았고 그의 집에 놀려갔을 때 보았던 벽면을 가득 채운 예술영화 비디오 테이프들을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사무실에 자주 놀러오던 그 여자애랑은 어떻게 되었는지도 궁금하지만 인생이란 건 자꾸 파헤치면 재미가 없어질 수도 있으니 그저 그러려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냥 제가 한창 뭔지 모르게 나른한 주위 환경에 함몰되어 나사가 빠져있던 20대 중반에 잠깐 만난 남자와 잠깐의 시간을 보냈고 더불어서 세상은 분출하는 기운을 담고서 2000년대를 향해서 자꾸 나아가던 시절이었지만 곧 닥쳐올 위기에 IMF를 예상하지 못하던 시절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가 애써 미안한 듯이 이별을 고하며 사무실을 떠나간 후로 줄곧 멍하니 일상의 수레바퀴 아래에 깔린 채로 두어 달을 더 보냈습니다. 그리고 몇 달간의 직장 생활을 접고는 집에 들어앉아서 가사를 돕다가 그 다음 해에 결혼을 했습니다. 저도 더 이상 똥값 되기 전에 결혼을 했다는 것에 안도하며 그나마 성공한 인생이라고 위안을 삼던 시절이었지요. 뭔가 새로운 생을 갈망했던 것 같은데 어디로 뻗어나가야 할지 몰랐던 20대 중반의 제 모습은 그랬습니다. 다만 그때도 뭔가 완전하지 않은 것 같아서 늘 불안했고 그 마음은 지금도 여전하다는 게 참으로 아이러니지요.